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와이어컷 방전 가공기 내 오일 관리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와이어컷 방전 가공기에는 축이 신속하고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윤활 장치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XY축은 자동 급유기가 담당하며 UVZ축은 반자동 그리스 주입기를 통해 오일이 작동되는 방식으로 운용됩니다. 이 두 장치는 금속 마찰로 인한 마모를 줄이고 축의 움직임을 효율적으로 유지하며 기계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사용시간과 오일 소모량에 따라 관리 방법을 올바르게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 S43, X64 제품에는 자동 급유기 대신 반자동 그리스 주입기가 두 개 탑재됩니다. 먼저 자동 급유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동 급유기는 약 30시간마다 S85 모델에서는 45초, S1060 이상 모델에서는 60초 동안 주유되도록 설정하시면 됩니다. 사용 오일은 ISO VG68 터빈유 또는 습독 면유인 박트라 넘버4를 사용하시길 권장드리나 작업 환경에 따라 박트라 넘버2를 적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작동 주기를 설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모드 버튼을 누르면 인터벌 타임이 깜빡이게 됩니다. 이때 증가 또는 감소 버튼을 눌러 시간을 설정하고 모드 버튼을 다시 눌러 증가와 감소 버튼을 활용해 분단위를 설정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모드 버튼을 다시 눌러 작동 주입 시간 설정으로 넘어가 주세요. Discharge time이 깜빡거리는 것을 확인되시면 동일하게 증가, 감소 버튼으로 값을 조정한 후 모드 버튼을 눌러 설정을 완료해 주세요. 자세한 방법은 하단 오일통에 부착되어 있는 라벨 스티커를 참고하여 작동 주기를 설정하셔도 됩니다. 자동 급유기 관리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내장 필터 점검입니다. 필터는 오일 속 이물질에 의해 막힐 수 있는데 이 경우 윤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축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 1회 필터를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일 필터도 같이 점검해주세요. 오일 급유 시 급유가 잘 되는지 확인하고 급유가 잘 되지 않는다면 교체하시길 바랍니다. 폐오일 호스가 풀까지 가득 차게 돼 있다면 기계 안에 있는 폐오일을 제거해주세요. 자동 급유기를 청소할 때는 반드시 기계의 전원을 완전히 차단한 후 진행해야 합니다. 먼저 자동 급유기 덮개를 분리하고 신너, 경유를 이용하여 세척해주세요. 이후 탱크 내부를 깨끗하게 닦고 권장 오일을 보충한 뒤 덮개를 닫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작동을 통해 오일이 정상적으로 분사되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은 UVZ축을 담당하는 반자동 그리스 주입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장치는 측면의 벨크로 테이프를 떼어내고 손잡이를 상하로 움직여 작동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두 달에 한 번 정도 레버를 12회 이상 왕복 작동해 주시면 되며 이 과정을 통해 각 축의 마찰부에 그리스가 고르게 공급됩니다. 권장하는 그리스는 SA 점도 40, NLGI #00에 해당하는 리튬계 비누형 그리스입니다. 이 규격의 제품을 사용하면 장비 윤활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축의 마모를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일과 그리스 관리의 핵심은 정기적인 점검과 청결 유지입니다. 윤활 시스템의 이상은 기계의 정밀도 저하나 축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관리와 점검을 습관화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